본디오 빌라도는 성경에 딱 한 번 언급된 인물이지만 여전히 성경의 사건에서 근본적인 역할을 담당했으며 예수님의 십자가형과 죽음에 직접적인 책임을 졌습니다. 그의 이름은 전 세계에 알려졌고 오늘날까지도 그는 부당하게 고발당하고 있는 예수가 아닌 유대인들이 당시에 매우 두렵고 위험한 범죄자인 바라바를 석방하도록 선택하도록 허용한 것으로 기억됩니다. 빌라도는 전날 밤에 예수님에 관한 꿈을 꾸고 남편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말라고 충고했지만 사람들이 바라바를 선택하자 빌라도는 결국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다. 빌라도는 그에게 영원히 기억될 몸짓을 했습니다. 그는 손을 씻어 자신이 이 불공평한 결정과 아무 관련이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본디오 빌라도의 삶과 비극적인 죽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그는 어떻게 권력을 잡았습니까? 왜 그는 손을 씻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였습니까? 그리고 이 사람이 겪었던 잘못된 결정으로 인해 어떤 비극적인 결과가 초래되었습니까? 끝까지 나와 함께 있어라. 놀랄 테니까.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동영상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벨도 활성화하면 제가 귀하의 휴대폰으로 직접 보내는 다음 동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이후 일 세기의 역사적 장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마 제국은 발전하고 점점 더 강력해졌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역사에 자신의 족적을 남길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로마 상급 사회의 일원이었으며 그리스도 이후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 사이, 즉 티베리우스 가이사 황제 통치 기간에 유대 지방의 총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역사를 알기 전에 우리는 빌라도의 삶과 유산을 형성한 역사적 맥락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 로마의 중요성과 세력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그 영토의 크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로마 제국은 영국 제도에서 시작하여 현재의 잉글랜드를 거쳐 이집트까지 넓은 지역에 걸쳐 뻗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또한 스페인에서 오늘날 우리가 투르키예, 터키예로 알고 있는 소아시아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이 광대한 영토로 인해 로마 제국은 유대인을 비롯한 다양한 문화와 종교를 다루어야 했는데 이 지역은 배들이 출항하는 지중해 동해안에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게 매우 중요한 속주였습니다. 전 세계와 무역을 하기 위해 도착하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로마의 점령을 잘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로 인해 그곳은 끝나지 않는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인들과 완전히 다른 관습과 종교적 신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통치자와 유대인 인구 사이의 관계는 미묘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었던 반면 로마인들은 다양한 이교신들을 우상화했습니다. 더욱이 유대 사람들은 로마의 속주가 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의 땅이 아브라함에게서 상속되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로마는 그 지역을 계속 지배하기 위해 확고한 손을 잡아야 했고 바로 그 순간 권위와 책임으로 유명한 빌라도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황제에 의해 그곳의 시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 지도자의 책임 중 하나는 필요한 경우 무력을 사용하여 인구 사이의 질서를 유지하고 국민으로부터 세금을 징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제자 마태는 예수의 사역에 부르심을 받기 전에 유대인 세리 중 한 사람인 빌라도와 직접 협력했습니다. 성경은 역사상 본디오 빌라도의 존재를 매우 분명하게 밝히고 있지만 그는 예수의 이야기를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민속 인물에 지나지 않으며 이들 철학자들에 따르면 역시 허구라고 주장하는 일부 무신론 사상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예수와 빌라도는 누군가의 상상의 산물이 아닙니다. 당시 로마의 일부 주화에는 빌라도의 얼굴이 새겨져 있고 로마 극장 폐허에서 발견된 조각상 밑면에는 그의 이름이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가이사랴의 도시. 또한 빌라도를 완고하고 완고하며 매우 잔인한 사람으로 묘사한 유대인 역사가 필론을 포함하여 빌라도를 언급한 예수 시대의 철학자들이 쓴 여러 책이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기록 중 하나의 빌라도는 유대의 큰 수로를 건설하기를 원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강이 흐르지 않는 지역에 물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큰 운하에 불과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예루살렘 성전의 이 사업을 위한 자금을 제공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사원의 사제들은 그 생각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그 돈은 신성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합의와 물이 성전 탱크를 통과할 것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지만 유대인들은 곧 그 계획을 깨닫고 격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 제사장들과 빌라도에 항의했고 일부는 제국에 대한 반역죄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빌라도가 저지른 어떤 잔악행위도 하나님의 아들에게 저지른 잔악행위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예수를 신성모독죄로 고발하고 자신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하는 종교 당국자들에 의해 예수가 체포되었을 때 그들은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기 위해 본디오 빌라도 앞으로 그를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우 흥미로운 것을 보여주기 위해 역사에서 잠시 멈출 가치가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의 운명에 참여하고 결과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 모두의 삶에 참여한 것은 신약의 네 복음서의 다양한 방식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매슈, 마어, 룩 및 존 책의 각 저자에 따르면 다른 방식으로 마태는 빌라도를 성격이 약하고 결정권이 없는 사람으로 본다. 이는 스물일곱 장에서 매우 분명해집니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께 질문하고 주님이 무죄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에게 예수님이나 바라바를 풀어줄 선택권을 제시합니다. 또한 남편에게 예수님과 관계를 맺지 말라고 충고했지만 결국 무시당했던 빌라도의 아내의 이야기를 찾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를 그 정죄에서 해방시키려는 빌라도의 열망에 좀 더 주의를 기울이고 심지어 나사렛 사람이 비난에 대해 자신을 변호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 이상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느 시점에서 빌라도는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요구하는 군중을 신문하고 예수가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큰 소리로 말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바꾸도록 설득하려고 합니다. 누가는 빌라도를 그러한 중요한 결정에 대해 책임을 지기를 원하지 않는 지도자로 묘사합니다. 스물세 장에서 그는 예수님에게서 아무 잘못도 찾지 못한 후 수년 전에 선지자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던 유대 왕자 헤롯 안티파스에게 책임을 전가하려고 합니다. 헤롯은 빌라도에게 책임을 맡겼을 때 예수님을 유대 민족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우리는 빌라도가 예수님이 왕이라고 말하면서 질문하고 메시아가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세상에 왔다고 말하면서 조롱하는 좀 더 오만한 입장을 볼 수 있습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가 공공질서와 로마 권력의 위협이 된다고 말하면서 빌라도에게 예수를 정죄하라고 압력을 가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진짜 두려움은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 가운데 반란을 조장하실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성경은 빌라도가 그리스도에게 질문을 했고 그분은 자신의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며 진리를 선포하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가 로마와 가이사에 대한 반역죄로 무죄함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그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를 원하는 유대인들에 맞서 자신의 입장을 고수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당시 유대인과 로마인 사이의 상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빌라도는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을 반대하기보다는 그들을 기쁘게 하는 것을 더 좋아했습니다. 부활절 전통의 일환으로 그는 죄수를 풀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예수를 풀어줄 것을 제안했지만 군중은 유죄 판결을 받은 죄수 바라바를 그리스도 대신 놓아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빌라도의 아내 글라우디아는 남편이 사람들에게 압력을 받는 것을 보고 그가 곧 저지르게 될 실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 순간 성경이 말하는 내용을 보십시오. 빌라도가 법정에 앉아 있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 죄 없는 사람을 그냥 놔두십시오. 어젯밤에 내가 그 사람에 관한 꿈을 꾸고 몹시 근심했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러나 주민들의 주장과 대규모 민중 반란이 시작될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빌라도는 손을 씻었습니다. 이는 자신이 이 결정과 아무 관련이 없으며 책임은 국민과 사람들에게 있음을 공개적으로 상징했습니다. 지도자. 그 후 예수님은 예루살렘 외곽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 처형되셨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의 성경 이야기 참여는 거기서 끝났지만 유대 지역에서 로마 제국의 지도자로서의 그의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도 그는 언제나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예수께서는 죽으신 지 삼 년 후에 성전에서 희생을 바치고 있던 일부 갈릴리 사람들을 체포하여 죽이라는 잔인한 행동을 취하셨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이스라엘 북부의 그리심산에 모인 사마리아인들이 제국에 대항할 반란을 준비하고 있다고 믿고 그들을 향해 폭력적인 행동을 취하라고 부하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의 태도에 너무 격분하여 그 도시의 일단의 지도자들이 티베리우스 가이사 황제를 알현하여 상황에 개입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결과는 그리스도 이후 삼십칠 년에 빌라도가 해임되는 것이었습니다. 즉, 공격을 당한 사람들은 그를 권좌에서 몰아낸 사람들과 동일한 사람들이었다. 같은 해에 그리스도를 참소하고 정죄한 주요 인물 중 한 사람인 대제사장 가야바도 시리아 총독 비텔리우스의 명령으로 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티베리우스 카이사르가 죽자 로마는 매우 잔인한 사람인 칼리굴라의 통치를 받게 되었고 그는 빌라도를 오늘날 프랑스가 위치한 갈리아 지역으로 유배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예수의 정죄와 죽음에 근본적인 역할을 한 유대의 지도자는 자신의 타락에 만족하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로써 본디오 빌라도가 항상 자랑스러워했던 권력과 명성과는 거리가 먼 홀로 남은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나는 당신을 위한 반성으로 이 메시지를 끝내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여섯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함께 읽어보세요. 그의 눈은 등불 같아서 온 몸을 비추느니라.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빛으로 가득 차고 눈이 나쁘면 온 몸이 빛으로 가득 차느니라. 어둠. 그리고 당신 안에 있는 빛이 실제로 어둠이라면 그 어둠은 얼마나 깊습니까? 형제들이여, 빌라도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습니다.
만일 그가 주님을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올바른 방향으로 바라보기만 했다면 이 만남은 그의 삶을 영원히 변화시켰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권력과 탐욕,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그의 마음속에 어둠을 만들었고 이 로마 지도자가 성령의 놀라운 임재를 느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빌라도가 아내의 말을 듣고 그를 해방시키기로 결정했다 하더라도 예수의 미래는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기억할 가치가 있습니다. 죄. 그러나 빌라도는 이 사람이 실제로 자신이 말한 사람임을 인식하고 선언함으로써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예수님께서 여러분 앞에 계십니다. 당신의 눈은 당신을 어떻게 보나요? 단순히 자신의 신앙을 수호했다는 이유로 살해된 유대인 선지자로서? 아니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당신의 결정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무엇을 하실지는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히 여기에서 영원까지 당신의 전체 이야기를 바꿀 것입니다. 아멘. 이 메시지가 마음에 드셨다면 공유해 주세요. 친구나 가족에게 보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강력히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큰 포옹.